내 생일 케이크 내가 들고 <laughs> 생파러 갑니다. 남편이 케이크 두고 가가지고. 안녕하세요. 저 오늘 생일이에요. 생일이라 저녁 먹으러 갈 건데 지금 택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저 온 것 같아요. 오늘은 수성구 상동에 위치한 꼬뜨도르라는 곳에 왔습니다. 새로 오픈한 곳인데 와인 리스트 장난 없고 아주 기대가 되는 곳이에요. 지금 소개하는 꼬뜨도르는 딜레땅트 와인셀라라는 와인 수입사 대표님이 오픈하신 업장입니다. 딜레땅트 와인셀라는 샴페인 페우시모네, 노박 등 좋은 샴페인과 부르고뉴 와인 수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해 주셨고 저는 오늘 콜키지 했습니다. 오랜만에 꾸민 와이프의 모습 어떤가요? 오랜만에 보죠. 이런, 이런 모습 잘 볼 수 없다. <laughs> 한 집에 살면 맨, 맨날 꾸질이한 모습만.
같은 집에 살면은 이런 모습을 보는 건 쉽지 않지.
하고 와인도 이번에는 그 페유시모네 대구 옵니다.
아, 대구 와요?
아, 대구 와요?
십일월 십일월 에 왔다가 대구로 아, 오시려고요?
그 샴페인 서울 때 왔다가 저희, 저희도 가려고. 예.
그게 했어요.
아, 티켓팅 했어요, 저희. 네. 샴페인 서울이라고 샴페인 평론가 피터리암과 크리스탈 와인그룹의 이준혁 대표님이 주최하는 아시아 최대의 샴페인 tasting 이벤트입니다. 날짜는 십일월 칠일이고요. 이런 행사를 시작한 지 올해로 삼 년째, 작년에는 부르고뉴, 재작년이 샴페인 서울이었는데 올해는 다시 돌아온 샴페인 서울입니다. 제가 방문했던 샤르토뉴 따이에부터 시작해서 자크셀로스, 에귤리우리에, 크룩, 앞서 말씀드린 딜레땅트 와인셀라에서 수입하는 페우시모네, 제가 영상에서 언급했었던 생산자들 포함 아주 유명하고 보기 힘든 샴페인 메이커들이 아주 많이 방한합니다. 저는 작년부터 꾸준히 참석 중인데 혹시 계획 있으신 분들 꼭 가서 만나요.
진짜 나는
색깔이 진짜 진하다.
맛있다.
맛있어?
음,
아니, 색이 약간 와인, 진짜 와인색? 맞지?
맛있네.
음, 속이 너무 허했어.
맛있네. 약간 로제, 내가 아는 로제 카테고리 약간 벗어난 느낌이다.
그래?
로제, 그냥 레드 와인에 샴페인이 들어간 느낌이다, 이거는. 좀
음,
그냥 맛있는 피노에 그냥 탄산이 들어간 느낌이야.
그렇네.
음.
근데 생각보다 산도가 엄청 세거나 그렇진 않네.
왜? 산도는 안 세더라지.
음.
에스카르고는 그 국내산 식용 달팽이를 사용하고요.
예. 자기가 싫어하는 그거 버탄 바게트 아니다.
케이크 너무 예쁘다.
잘 골랐지?
저희가 디자인했어?
음, 요렇게 해달라 했어.
저 오늘 생일이에요. 어, 이거 되게 산뜻하네.
그러니까 이
그 자기가 말하는 로제의 범주에 벗어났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다. 완전 그냥 레드와인에 탄산 탄 것 같아.
그렇다.
특이하네. 맛이 없다라는 것도 특이하다. 아스파라거스 요리가 나왔는데 맛있게 먹어볼게.
진짜 맛있네.
할 말 없어?
응?
할 말 없어. 할 말 없냐고.
사랑해. 생일 축하해. 막 짠해야 된다 지금. 그 정도면 충분히 내가 크고 하나 이거. 힘들면 자기가 다 된다 하지.
이거 근데 맛이 약간 오미자 같아.
이거 난 체리 주스 같아.
맞지? 체리 주스는 근데 뭔가 달달한데 이거 완전 오미자, 오미자. 오미자.
이거 오미자가 이거.
어, 색깔도 오미자. 엄청 비싼 오미자 주스 먹는 느낌? 오늘의 샴페인은 엠마뉴엘브로셰 로제드 세니에입니다. 생산자부터 이야기하자면 알엠 생산자고요. 너무 너무 유명한 생산자죠. 일단은 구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작게 만드는데 찾는 사람 많으니 구하기가 어렵고요. 가격은 삼십만 원대입니다. <laughs> 가격 생각하면 맛없으면 안 되는 샴페인이긴 합니다. 그래도 생일이니 좋은 샴페인 마시고 싶어서 아끼던 거 마셨고, 엠마뉴엘 브로쉐의 일반 샴페인과는 또 다르게 산도가 많이 세지 않았고 로제 샴페인 같지 않고 레드와인에 탄산을 탄 느낌이라 아주 특이하게 좋았습니다. 가을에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샴페인이었습니다. 세파주가 어떻게 될 것 같아?
나는 피노 백.
피노백? 미니백?
미니 백이야?
근데 로제가 어려워.
그 세파즈 맞추는 게 사실 너무 어려워. 그거는 약간 신이 이렇게 팍 쳐야 가능하지. 내가 봤을 때 와인이 솔직히 몇만 가지가 되는데 그거를 정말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사람 상위 일 퍼센트밖에 없다고 생각해. 나머지는 다 그냥 약간 그 예상할 수 있는 범주 안에서 맞추는 거지. 아, 술이 또 들어간다. 아, 진짜 이놈의 숙취. 오늘의 이 숙취 때문에 하루 종일 침대와 한 몸이 되어서 역질해가며 오늘 진짜 술 못 마실 것 같은데 아 취소해야 되나 어쩌야 되나 막 오만 가지 고민을 하다가 겨우겨우 준비해서 나왔는데 또 술이 들어가고.
딱새우 머리를 오랜 시간 끓여 만든 비스크 스톡을 사용했고요.
오늘도 우여곡절 끝에 자기 생일을 하네. 오늘 자기 생일 술 못 먹을 줄 알았다. 하루 종일 대결되고 있길래 오늘 생일 끝이구나.
진짜 어떻게 그렇게 숙취가 심하지? 어째서 그럴까?
오늘 생일이고 뭐고 없겠구나 싶었는데.
진짜 나의 이런 숙취에 앓는 모습을 보셔야 되는데 다들 이런데도 술을 마신다고? 막 이럴, 이럴 것 같아.
아니요.
클렌저로 라임 바질 소스를 준비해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거기서는 이 진미가 바로 앞이잖아.
음. 아, 한성칼국수 오랜만에 가고 싶다. 맛있잖아. 있잖아.
Two glass 준비해드렸고요.
네.
한시에 보이는 방향에 있는.
그래서 만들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
마지막 디저트는 혹시 저기서 하나 가시면 네.
어, 디저트요?
마지막 잔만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완전 프렌치네.
진짜.
맛있어? 음. 테라스 있는 데로 옮겨주셔가지고 너무 가을을 만끽하고 좋습니다. 원래 외국 미슐랭 가면 디저트는 야외에서 먹게 해주잖아. 지금 딱 그렇네. 음, 맛있다.
카눌레와 커피 준비해드렸습니다.
케이크
여기 있지?
음, 야.
들어보세요.
생일 축하해줘서 고맙습니다. 맛있어?
응?
맛있어?
음.
음, 너무 맛있어. 졸맛 탱글이다.
면의 익힘 정도가 환상이지.
완전. 한 입만 먹는다 해놓고.
자기 입이 커.
진짜 맛있다. 마음 같아서는 두 봉지 내가 다 먹고 싶다.
요거 하나 더 넣어라. 내, 내, 내가 다 못 먹는다.
이렇게 많이?
매워서 그래.
와, 진짜. 불닭 짜파게티는 이거는 개깡? 더 먹고 싶지만 참았다. 이제 화장을 지우러 갈 시간.
그냥 별 차이 없다.
안 슬퍼하네 갑자기.
근데 진짜 별 차이 없어.
참나.
진짜.
이제 이 얼굴은 사라지는데 슬프지 않나?
더 이쁜 얼굴이 나오겠다.
아, 그런 가식적인 멘트 하지 말라고.
그렇게 욕없는 사람 많이 다 지냈으면 좋겠다.
안녕. 이제 이 얼굴 당분간 못 본네.
언제 보겠노?
참 좋은 계절 가을입니다.
안녕.
이 가을은 짧지만 무한히 만끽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모두들 좋은 밤 보내세요.